2026년의 새로운 슈퍼카 포세이돈 X는 단순히 자동차가 아니라 기술과 디자인이 만난 걸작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오늘 오토카 드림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릴 이 차량은 전 세계 자동차 애호가들에게 큰 화제가 되고 있으며 자동차의 미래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마치 하늘을 가르는 전투기에서 직접 가져온 듯한 공기역학적 라인이 인상적입니다. 날카롭고 공격적인 프론트, 매끈하게 떨어지는 차체 라인, 그리고 LED 라이트가 조화를 이루며 보는 순간 압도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메탈릭 실버와 블랙의 조화로운 바디 컬러 위에 붉은 액센트 라인이 추가되어 도로 위에서 단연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주차장에 세워져 있는 것만으로도 전시된 예술 작품 같으며 움직일 때는 미래에서 온 기계 같은 아우라를 발산합니다. 포세이돈 X의 진짜 매력은 엔진룸에서 시작됩니다. 이 차량에는 터보차지드 V8 엔진과 첨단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조합은 무려 1500마력에 달하는 출력을 만들어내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에 도달하는데 단 2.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는 세계 최고의 슈퍼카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입니다. 최고 속도는 420km를 넘어가며 단순한 빠른 차가 아니라 진정한 괴물 같은 성능을 갖춘 슈퍼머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속도와 파워뿐 아니라 첨단 기술 역시 포세이돈 X의 강점입니다. 차세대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가 원하는 순간 완전한 컨트롤을 맡기거나 필요할 때는 즉시 수동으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AI 기반 주행 알고리즘은 도로 상황과 날씨, 그리고 다른 차량들의 움직임까지 실시간으로 계산해 최적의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단순한 운전이 아니라 차량과 운전자가 하나 되어 주행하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실내 공간은 전투기 조종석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풀 디지털 계기판은 3D 홀로그램으로 주행 데이터를 표시하며 운전자의 눈동자 움직임을 추적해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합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항공기 스타일의 버튼들이 배치되어 있어 마치 제트기를 조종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좌석은 초경량 탄소 섬유와 고급 가죽으로 제작되어 가볍지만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오랜 시간 앉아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사운드 시스템 또한 특별합니다. 포세이돈 X에는 AI 음향 튜닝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 주행 상황과 속도에 따라 음악의 음질과 톤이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조용한 도심 주행에서는 고급스러운 하이파이 오디오처럼 섬세한 사운드를 제공하고 고속 주행에서는 엔진 사운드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진정한 드라이빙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안전성 역시 간과되지 않았습니다. 360도 라이다 센서와 고성능 카메라가 차량 주변을 항상 모니터링하며 충돌 방지 시스템과 긴급 제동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특수 합금 프레임과 강화된 차체 구조는 고속 충돌 상황에서도 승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호합니다. 슈퍼카라 하면 종종 성능만 강조되지만 포세이돈 X는 안전까지 완벽히 고려한 차세대 모델입니다. 환경적인 측면도 주목할 만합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 덕분에 연료 효율은 기존 V8 엔진 기반 슈퍼카보다 훨씬 뛰어나며 전기 모드만으로도 도심에서 일정 거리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고성능과 친환경, 두 가지 가치를 동시에 실현한 혁신적인 시도라 할 수 있습니다. 포세이돈 X는 단순히 슈퍼카를 넘어 자동차 업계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디자인과 기술, 성능, 그리고 환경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진정한 미래형 슈퍼카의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 자동차 애호가라면 반드시 한 번쯤 경험하고 싶을 꿈의 차량이라 부를 만합니다. 여러분은 이 새로운 슈퍼카 2026 포세이돈 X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도로 위의 예술 작품일까요? 아니면 미래 교통의 혁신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더 많은 슈퍼카 리뷰와 최신 자동차 소식을 원하신다면 오토카 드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미래의 자동차 세계를 탐험해 보시기 바랍니다.